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해? 발을 쌓는 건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하니? 망했다. 네, 봤어요. 그 지금 에이디랑 에이피 개수 생기는 거 맞지? 아, 그거 생기면 좆됐는데.
환영합니다.
불남아 방송 왜 안 켰냐? 니 때문에 맨날 맨날
한 시까지 안 자고 기다렸다가 잤는데 이놈아 방송을 키면 쉰다고 공지를 때렸어야지. 응? 그래 안 그래? 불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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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아, 천원으로 진짜 더럽게 길게 쓰네 라고 할 뻔. 공지를 두 군데다가 썼어. 내가 일주일 쉬다 온다고. 보지도 않고 왜 공지를, 어? 잠깐만, 그부에다가 케일이면은 그냥 와도 그냥 걸어가면 살잖아. 망했다. 크, 이걸 살아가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가 막힌 갱공. 따라가는 거 노린 거잖아. 어, 씨발 왜 그래? 개새끼야. 원, 투. 개 붕신 연기에.
팬 안 켜냐?
고마워요.
이 박스 없이 없는 그대로 가진 불남아.
에이, 카 줘야 돼 내가?
간만에 방송 킨다. 내 활력이 돌아왔다 불남아.
아이고 씨발.
역시 니 방송을 자주라도 안 보면 죽을 것 같아. 그러니 자주 켜. 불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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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가 알을.
알겠다고. 아니, 이렇게 이 주를 쉬다 와도 클라스가 죽질 않으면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니, 이렇게 항상 잘하면 어쩌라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쓰지. 이거 그냥 써 임마. 또 병신 연기 할게. 더 개새끼야. 어? 다시 다시 들어가면 돼. 큐 한 방. 아니 그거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씨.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기 한 방에 안 죽어? 이거 텔 따라갔어야 됐는데, 어? 탑차이 씹어지지? 아이고.
아, 어우, 씨야, 못 문 줄. 야, 니 글로 그거 타갖고, 임마, 너 그 캐리 궁 못 써줬다, 어? 선 넘었어! 오! <laughs> 아버렸! 야, 야, 야.
제압되었습니다. 적
아니, 아니. 아, 부스냐. 가만히 있으면 개득 본 거 아니야. 그거를, 씨. 싸워도 돼. 싸워! 나타, 나타! 유미야! 유미야, 나타, 유미야, 들어간다! 들어가! 새끼 봐라, 뭐하냐, 너?
전설의
야, 아직 이거 버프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 버프 되면 진짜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야, 한 번 더. 컴 컴 컴, 내가, 내가, 내가 길을 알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포탑이 파
바로 미친 판단하네? 레알 미쳤네? 다 죽어. 쳐, 쳐! 그냥 주네? 다 줬다. 여기 있다, 여기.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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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컴.
아군이
다 와봐. 왜 안 와, 아무도. 아씨, 왜 안 오냐고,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이고, 구막 가면 그냥 다 잡는 건데, 씨. 뭘 싸움각이 아니야, 씨발. 내 존나 잘 컸구만. 그냥 이기는구만. 와, 레알 진짜 다 따기 새끼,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 내려, 임마. 왜 타고 있어, 계속, 엄마. 스플릿 탈 거야. 내리라고! 야, 이거 다음엔 우리 느린데, 이거? 아니야, 바론 쳐, 바론 쳐. 치라고! 이거 오면 싸움 해야 돼. 아이고.
어, 살았다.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대박, 오케이, 대박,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죽어, 씨바! 어? 어, 뭐야. 바로 이거야! 내 설계, 어? 진짜. 아, 궁을 이상하게 쓰냐, 유미 아까부터.
전장의 적을 당했습니다.
와, 뭐야. 아, 이거 안 썼구나. 아, 어, 실수다. 아, 이거 안 썼네. 빨리빨리 안 돌아가. 그냥 문다.
적을 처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쉽다. 잉. 아니, 쉬다 와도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하냐, 애들이. 다이아 삼인데. 다이아 삼 정도면 높은 거 아니야? 어, 너무 못해. 아니, 이 주 쉬다 왔는데도 양하기가 지금 손, 손도 안 풀렸는데, 어? 손 풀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씨발!
패배.